손바닥을 한번 붙여볼게요. 어드레스를 해놓고 좀 숙인 상태에서 손바닥을 붙인 상태에서 이 손이 포개진 상태에서 그립이 잡혀야 돼요. 근데 지금 포개진 상태에서 잡았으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올 텐데 왼손은 이렇게 오른손은 너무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어드레스가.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손으로 들어서 손으로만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음.
음.
그립을
그러면
그렇죠. 잡았을 때 오른손 놔보실게요. 손바닥 펴볼게요. 한번. 너무 손바닥에 잡고 있어요, 그립을. 네, 여러분 손바닥으로만 잡고 있는데 여기 손바닥을 폈을 때 여기랑 여기 있죠.
어, 네. 네.
이 마디들을 채를 옆면에다가 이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아, 손바닥이 아니라 네네네.
네, 여기 대각선으로. 너무 손바닥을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내려놓으면은 주먹, 주먹 쥐었을 때 이 마디 있죠.
음. 네네.
이 마디가 그립을 잡았을 때 두 개 혹은 세 개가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손바닥에 잡다 보니까 한 개나 한 개도 안 보일 정도로 잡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손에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손에 힘이 없다 보니까 내가 인위적으로 써야 돼, 칠 때마다.
음. 아, 네.
예, 그래서 왼손에.
그래서 제가 팔에 근육이 되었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손에 힘이 많이 니까 뒷땅을 쳐도 충격이 다 손에만 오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네네.
음, 좋았어요. 이렇게 잡고만 좀 쳐볼게요. 오른팔이 지금처럼 살면 안 돼요.
음.
이렇게 왼손이 좀 돌려있고 오른손 돌아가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어드레스가 항상 이렇게 좀 돌려줄게요.
음. 음.
헤드는 바로 놓고.
네.
오케이, 훨씬 좋아요, 지금.
오, 그립이 너무 좋아졌어요.
음.
음. 한번 쳐보실까요? 그냥 그대로?
그래서
평소 치던 대로 쳐볼게요.
<laughs> 네.
괜찮아요.
긍정적인 한마디.
음, 좋았어. 공은 맞았어요.
공 맞은
<laughs>
네, 맞았잖아요.
건가요? 네.
<laughs> 자, 백스윙은 똑같이 해볼게요.
네.
오른손 또 낮춰줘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 갔으면 손으로 시작이 아니라 채는 아래로 그냥 떨어뜨린다 생각하시고 몸으로 스윙을 시작해볼게요.
네.
근데 여기서 오로지 이걸 맞추고 그 다음 회전을 다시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러지 않고 백스윙 갔으면 백스윙 갔다. 손에 힘을 빡 주지 않고 손에 힘을 빼보는 거예요. 여기서 일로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네.
올라간 길 그대로 떨어뜨려 주면서 스윙을 해볼게요.
음. 그래서
회전을 이따가 그렇죠. 올라간 길 그대로 내려올게요. 그러고 한번 쳐볼까요?
어, 네.
그립이랑 다 신경 써줄게요. 무릎이랑. 조금 뒤로 멀리서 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체중을 앞으로 옮길게요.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버릴게요. 네. 스윙을 하면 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시작을 해요.
또!
덤비면서.
네.
이렇게 덤비면서 회전을 이렇게 시작을 해버려요. 그러지 않고 오른쪽 어깨를 좀 떨어뜨려 줄게요.
아, 네.
저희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서 채가 저절로 떨어질 수 있게.
음.
너무 시작이 이렇게 덤벼버리니 좀 떨어뜨려 주면서 스윙을 해볼게요.
음.
연스윙 먼저 해볼까요? 이렇게 스윙 갔으면 오른쪽 어깨 앞으로 말고 떨어뜨려 주면서 돌게요. 그렇죠. 한번 쳐볼게요.
오, 너무 좋다.
어.
저 조금 멀리 쓰고 체중 발가락으로 와줄게요. 좀. 그렇죠, 그렇죠. 좋았어요. 백스윙 갔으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돌게요. 오케이.
어.
백스윙 갔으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돌게요. 오케이.
어.
음. 좋았어요. 지금처럼.
가능성이 생겼어요.
어, 네. 지금도 아직은 백스윙 갔다가 이런 느낌이 있어요.
네.
지금도 아직 계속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팔이 떨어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음. 네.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음.
그 다음에 회전을 쭉 해주는 거예요. 예. 예.
아직 연결이 안 돼서 그런데 부분적인 스윙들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쓰임이 바뀌긴 했어요, 그래도.
맞아요. 네, 다운스윙의 궤도가 많이 좋아졌어.
좋았어요. 어드레스 아주 좋아요. 돌아왔다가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리면서 회전. 오케이.
오!
오, 점점 나아지고 있는 건가요?
좋았어요. 네. 좋았어요.
네, 지금 거의 사십 미터 갔어요.
오케이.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려주면서 회전. 오케이.
오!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려주면서 회전. 오케이.
오! 잘 떨어뜨리셨다.
어. 지금처럼 연습하시면서 백스윙 갔다가 항상 채가 앞쪽이 아닌 계속 아래로 떨어뜨리면서 회전이 돼야 공이 뜰 텐데 계속 너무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손이 앞으로 가고 있었던 건데 그거를 이제 채, 손으로 하지 않고 몸만 회전이 바뀌어도 이렇게 채가 저절로 떨어지거든요.
아래쪽으로. 음. 음, 네. 음.
지금 어깨가 일로 가니까 손도 앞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백스윙에서 이 오른쪽 어깨가 떨어뜨리면서 회전한다고 생각하시면은 훨씬 더 공도 뜨고 회전, 스윙도 이어서 잘 될 거예요.
네네. 음.
예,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좋아졌어요, 다운스윙이. 그립도 좋아지고.
음, 그러니까요.
<laughs> 아, 그립부터가 완전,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제가 알고 있던 거랑.
그러니까 원래 그립이 전부 다예요. 그립이 잘못됐으면 그 잘못된 궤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립이 좋아야 예쁜 궤도를 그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백스윙부터 좀 바꿀게요. 자, 테이크 백. 자, 테이크 여기까지.
백.
네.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으신데 여기서 갑자기 너무 위로만 올라가요.
음.
자, 그게 여기서 팔과 손만 써서 그렇거든요.
아, 네.
자, 테이크 백에서 테이크에서 자, 공을 보고 계실게요.
음.
자, 그죠? 공을 보고 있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계속 회전을 할 거예요. 쭉. 와, 어, 지금 많이 안 돌았어요.
와, 이렇게까지 들어가나요?
그렇죠. 자, 그때 오른쪽 무릎이 살짝 네, 버텨줘야 돼요.
딱 좋아요. 버텨줘야 돼요.
자, 다시 어드레스.
어. 아, 이렇게까지 돌아야 되는 거군요.
네.
말씀드렸죠, 제가 뻣뻣하다고. 네, 뻣뻣한 거 같죠?
<laughs> 아, 맞아. 뻣, 뻣뻣하시다고.
<laughs> 네.
허벅지, 무릎 딱 지켜져 있으셔야 돼요. 그렇죠. 자, 거기서 돌려볼게요. 회전. 그렇죠. 많이 안 돌 거예요. 네, 이런 느낌.
음.
그 대신 어깨는 좀 많이 도는 느낌. 네, 일단 이렇게까지 백스윙을 바꿀게요.
음.
자, 빈스윙 한 번만 할게요. 하나, 뒤에서 회전. 그렇죠. 오, 너무 좋아요.
훨씬 좋아요.
맞나요?
네. 거기서 이제 자, 승현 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시 밑으로 내릴게요.
오른쪽 어깨 떨어뜨리면서 어, 쭉 피니시까지.
그렇죠. 네.
아.
어.
너무 좋았어요. 구분 동작으로 지금 굉장히 좋아요.
어.
하나, 지나가고. 그렇죠. 다시. 자, 조금 더 회전할게요. 이제 또 공을 치려고 하니까 다시 또 팔로만 들려고 하세요.
음, 들 때, 네.
공이 안 맞아도 되니까. 음. 자, 도 걸고 도세요.
오케이.
그렇죠. 아, 네.
어, 이렇게 뜨면 돼, 이제. 가운데 맞았어.
더 허공에. 자, 제가 좀 올려드렸으니까 자, 더 공 위에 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바닥 아니고요. 하나, 회전 쭉.
오!
회전 쭉.
오!
완전 좋아요.
오!
와!
완전 좋아요.
<laughs>
칠십까지는 아닌데 거의 육십에 한 번만 더.
아.
네, 지금 땅 하나도 안 스치고 잘 지나가서 쳤어요. 음. 허공에, 허공에, 허공에 스윙. 그렇죠. 허공에, 허공에, 허공에 스윙. 그렇죠. 어, 요 정도면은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요?
이렇게 네, 연습을 열심히 하면 되겠죠?
네. 아직 이 주 차시잖아요.
이게
사실 저는 이 주, 이 주 만에 드라이버 잡는 것도 사실
그쵸. 저 골린인데. <laughs>
거의 한 달째까지 아이언 하나로 치잖아요.
맞아요.
예, 스윙 될 때까지.
사실 칠 번 아이언, 예, 채가, 네, 채가 공을 치는 거지 절대 내 몸이 가서 공을 맞출 수는 없어요.
어, 바지. 음. 음.
그래서 네, 채의 길이감을 좀 느끼면서 네, 채로 공을 치는 그 감을 빨리 익히시면 훨씬 좋아지실 것 같은데요.
네네. 음.
공도 뜨고. <laughs>
네, 열심히 말씀해 주신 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